유튜브 동영상 틀어줘. 오늘의 재료를 소개합니다. 통삼겹살, 양파, 간마늘, 가스 오브신 잡곡, 올리고당, 치킨 스톡, 양상추, 오리엔탈 소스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아빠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
통삼겹살을 준비합니다. 아, 너무 크네요. 반으로 잘라줄게요. 껍질이 있는 쪽에 칼집을 내주겠습니다. 반대 방향을 한 번 더. 벌써 맛있을 것 같네요. 이제 칼집을 다 냈으니까 종이호일을 깔고 올려주세요. 이제 허브 솔트가 필요한 시간입니다. 이런 재료 소개에서 <laughs> 빠졌네. 구석구석 기름을 발라주세요. 아, 둘째 자는데 매끈매끈하게 발라주시고 이제 준비가 다 됐네요. 오븐으로 이동! 예열된 오븐으로 고기를 집어넣어줍니다. 180도에서 30분 동안 익혀줄 거예요. 벌써 기대가 되네요. 양파 껍질을 까서 잘 씻어 썰어줍니다. 반 개만 쓸 거랍니다. 다 썰었으면 냄비에 옮겨 담아주세요. 가스오부시 장국도 같이 넣어주시고 올리고당도 넣어주세요. 이제야 나오는 물먹엉! 치킨 스톡도 넣어줍니다. 고기는 잘 익고 있네요. 소스를 끓여주세요. 아, 간마늘 빼먹을 뻔했다. 잘 저어주면서 5분만 끓여주세요. 양상추를 겉부터 따서 깨끗하게 씻은 뒤에 준비된 볼에다가 찢어 넣어줍니다. 오리엔탈 소스를 넣고 조물조물 완성! 고기가 다 익었네요. 아, 맛있는 냄새. 이제 썰어줄까요? 엄청 뜨거워요. 조심하세요. 완성! 얘들아, 밥 먹자!
최고예요.
난 순조로운 식사가 될 거라고 생각했다.
내가 이빨이 안 흔들리면 먹을 수 있는데 이빨이 지금 흔들려갖고
이렇게 흔들린대요.
아플싸.
이런 걸 먹을 때마다 이빨이 흔들려. 아니.
큰아들은 언제나처럼 잘 먹어주었습니다. 이빨 갈 때가 된 둘째한테는 좀 많이 미안했습니다. 막내는 많이 먹지 못했네요. 나쁜 놈. 하지만 아내와 저는 불닭 소스를 추가해서 잘 먹었습니다.
아니.
설거지 시작하겠습니다.